태조 이방원이 유행이야.
아,
태조 이방원 뭐 약자일 것 같아? 이런 업종 관련 약하는 이런 업종.
태양.
태양광.
대표님, 뭐 하고 계세요?
다현 씨 왔어? 주식장 보고 있었지. 사실은 오늘은 비가 너무, 너무 많이 와서 좀 많은 생각이 드는 하루입니다. 사고 나신 분들한테는 참 위로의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뭐 주식을 하면서 뭐 블랙스완 이런 말 있잖아요. 사실 그 백조 좀 줘봐. 원래 우리가 백조라고 할 때 이 하얀 화이트 백이잖아요. 근데 이제 블랙 이 흑이죠. 그래서 백조, 흑조라는 말이 있죠. 근데 흑조가 이제 영어로 black swan인데, 이 경영학적인 이야기에서는 좀 발생 확률이 매우 적은 가능성, 그런 게 이제 black swan이죠. 정말 막 천 번, 천 건에 한 번, 만 건에 한 번 일어나는 것들. 예를 들면 금융위기 같은 게 그래요. 그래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위기 순간, 그런 걸 우리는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black swan 사건이라고 하는데, 저는 자연재해도 그런 게 있다고 봐요. 그래서 저도 강남의 회사, 또 회사 옆에 집, 그래서 어제 운 좋게, 저는 뭐 만약 술자리가 있거나 약속 있으면 집에 뭐 11시에도 들어가고 12시에 들어가는데, 어제는 정말 운 좋게 집에 뭐 한 7시 반? 이렇게 들어가 있었는데, 한 8시, 9시부터 그렇게 번개를 치더니, 집 앞에 강남대로가 보이는데요. 막 그냥 막 차들이 막 기어가고 막 멈춰 서 있고, 뭐 사람들이 막 물에서 걸어다니고 그런 게 이제 좀 이렇게 멀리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1시간, 2시간 비 와서 이 정도면 정말 자연재해라는 거 참 무섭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예기치 못했던 그런 사건들이 나왔을 때, 와, 말이 돼? 뭐 이런 것들. 비단 자연재해나 주식시장의 사건들 뿐 아니라 사실 코로나도 저는 그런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서 되게 무섭다고 생각한 적이 있거든요. 설마 설마 했던 바이러스가 지금 2년 동안 우리 마스크를 못 벗게 하고 있는 이런 사건들. 그래서 영화에서 나오는 우주인들이나 또는 지구 멸망 이런 게 정말 있을 수도 있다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어젯밤 비는 뭐 이렇게 비가 많이 와도 되나 싶고, 또 그 1시간 그 정도 왔다고 해서 또 강남을 포함한 서울 시내 전역이 이렇게 막 물에 잠기고 도로가 통제되고 이런 걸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드는 하루네요. 제가 원래 그런 자연재해 또는 전쟁 관련주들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오늘 홍수 났다고 해서 자연재해 홍수 관련주들 아침에 좀 움직임 나왔었어요. 뭐 뻔하죠. 그런 토목하는 회사들 또는 수도관 하는 회사들 또는 쓰레기 처리하는 회사들. 근데 대부분 윗꼬리에 음선 나왔거든요. 그래서 뭐 이게 큰 재료는 아니라는 거. 그래서 오늘 윗꼬리에 음선 나왔는데 어쨌든 시작하면서 좀 진지하게 시작하는 이유는 너무 그 피해를 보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좀 두렵더라고요. 저는 어제 그 번개를 한 시간 동안 진짜 번개 치는데 두렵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쫄아 있습니다 지금. 아, 이 자연의 무서움, 주식 투자의 무서움, 이 자연의 섭리를 저는 주식 투자의 섭리에 많이 갖다 붙이면서 좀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자연의 섭리의 대표적인 게 사계절 뭐 이런 거죠. 또는 뭐 해가 뜬 다음에 지거나 봄이 가면 여름이 오고 이런 것처럼 저는 주식시장도 똑같다고 봐요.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가고 그런 섭리가 있다고 보는데, 이런 자연재해에서의 섭리, 예상치 못했고 가능하지 않을 것이라는 일들도 이렇게 벌어지는 거 간간히 막 10년에 한 번씩 벌어지는 거 보면 주식시장에서도 아, 설마 그렇게나 위험할 수 있겠어? 또는 뭐 그렇게나 올라갈 수 있겠어? 하는 일들이 몇 년에 한 번씩 상승장 하락장이 반복되는 거랑 비슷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까지 하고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거래소 지수는 0.42% 상승, 또 양선 마감했어요. 그리고 코스닥 시장은 0.34% 상승, 또 양선 마감했어요. 지금 그런 말들 있죠. 떨어진다고 말하는 사람들 <laughs> 맨날 우기고 있겠다 뭐 이런 말 있죠. 왜냐면은 지금 양선이 지금 코스닥에서 며칠째 나왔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5일 연속 양선이 나왔고요. 코스닥에서. 거래소에서도 만만치 않게 중간에 음선 하나 섞여 있긴 하지만 거의 뭐 8월달 들어서는 지수가 위기였던 적은 일단 없습니다. 그래서 지수는 계속 보합권 왔다 갔다 또는 강한 양선 뭐 이렇게 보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평선의 위치도 긍정적인 신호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61선 돌파하고 한번 또 쉬어야 되는데 쉬지도 않고, 지난 7월 4일의 저점에 대한 신뢰도가 조금씩 높아지고 있는데 결국은 지나봐야 하니까 아직은 확언을 할 수 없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쨌든 우리가 지금 계속 걱정하는 것은 무엇이었나. 저는 포인트를 정확히 말씀을 드리고 전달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계속 걱정하는 것은 결국은 물가예요. 물가. 금리가 걱정이다. 이건 어찌 보면 되게 아랫단의 생각인 거죠. 왜? 금리가 올리는 게 걱정이진 않은 게 금리를 올리는 이유가 있잖아요. 금리를 올리는 이유는 물가가 너무 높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는 거니까 금리를 올리는 건 무섭지 않아. 금리를 올려서 물가가 안 잡히면 무서운 거죠. 왜? 금리를 올리는데 물가가 안 잡히면 경기는 나빠지는데 물가가 올라가? 그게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이란 말이죠. 근데 금리를 올렸는데 물가가 잡히면 완전히 노멀한 경우예요. 금리를 올리면 물가가 낮아지고 금리를 내리면 물가가 올라가고, 금리를 내리면 경기가 확장되고 금리를 올리면 경기가 축소되고, 그래서 금리를 올렸을 때는 물가가 내려가고 경기가 축소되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기가 축소되는 거를 겁내지 말라니까요. 금리를 올리는 건 그것 때문이니까. 물가를 잡고 좀 경기가 위축돼도 돼. 근데 만약에 물가만 잡힌다면 그 이후에는 다시 금리를 내려도 되거든요. 근데 가장 큰 문제는 물가가 안 잡히고 경기가 위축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물가는 잡히는 신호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게 제가 보는 관점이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의 공감대가 지금 형성이 분명히 될 것이고, 그런 관점에서 7월 4일 이후의 지수의 움직임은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금리를 올해 아직도 두세 번 더 올려야 되지만 금리 인상에 대한 부담감은 확실히 사라졌다. 다만 이제 물가가 안 떨어지는 거에 대한 부담감인데 물가는 떨어지고 있는 게 보이니까 이 정도면은 아직 확실하진 않고 좀 낮았다 정도고, 만약에 8월 9월까지도 이런 모습이면 바닥 찍었나? 제가 보기에 9월 말까지도 이 정도면 바닥 찍었나? 라는 생각이 확률이 더 높아 보이는 그런 상황일 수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하반기 바닥론을 말씀드리고 있고요. 지수는 뭐 거래소 코스닥 모두, 오늘도 거래소 코스닥 모두 양선의 힘으로 급등은 아니지만 안 빠지는 게 어디야 장세에서 조금씩 오르네 장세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돼요. 안 빠지는 게 어디냐에서 조금씩 오르네. 거래소 시총 상위 종목들 중에서 오늘 좀 아쉬웠던 종목은 삼성전자. 왜? 지수는 안정적이었는데 거래소의 1등주인 시가총액 1위 종목인 삼성전자가 6만원을 살짝 깼거든요. 6만원 이상에서 놀 때까지만 해도 잘 버티네요 했는데 어제 오늘의 모습은 잘 버티지는 못한 모습이었습니다. 조금 아쉬웠고요. SK하이닉스도 같은 반도체 형제니까 빠졌다고 보시면 되고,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두 종목은 오늘 한 3%대 상승, 어제 나홀로 상승했던 SK이노베이션은 오늘 좀 짧은 조정, LG화학까지 올라서 뭐 삼성 SDI 3% 올랐네요. 그래서 오늘 2차전지 관련주들이 여전히 좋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여전히 좋다. 2차전지 관련주. 그런 말 있던데요, 요즘 세상에. 태조 이방원, 다현씨, 조선시대 인물이야.
네. 인물이십니다. 네.
당연히 우리가 태정태세 외웠잖아.
네.
1대 왕이 태조 이성계고 3대 왕이 태종 이방원이거든.
네.
근데 요즘 주식시장에서는 태조 이방원이 유행이야.
아,
태조 이방원. 이 뭐 약자일 것 같아. 5개 중에 한 2개만 맞춰봐. 이런 업종 관련이야. 태로 시작하는 또는 뭐 조로 시작하는 이런 업종.
아,
태양광, 조는 조선업, 태양광, 조선업, 그리고 이방원에서 이가 2차전지, 그리고 방위산업, 방산업, 그리고 원이 원자력.
태양광, 조력,
자, 다시 태조 이방원이 뭐라고?
태양광, 조선업, 2차전지, 방산업, 방산업, 원자,
태양광, 조선업, 2차전지, 방위산업, 방산업, 그리고 원자력. 백조님들 공부하면 된다는 거 보셨죠? 태조 이방원 하나도 몰랐었는데 딱 한 번 듣고 5개 다 맞췄잖아요. 여러분들도 공부하시면 돼요. 한 번 듣고 모르면 2번, 3번, 5번, 10번. 자, 어쨌든 태조 이방원을 저는 요즘 막 세상에서 떠들었는데 그냥 받아들였는데 태조 이성계고 태종 이방원인데 그냥 이 업종에 맞춰서 태조 이방원으로 바뀌었네요.
어쨌든 제가 그 말씀 왜 드렸냐면 2차전지가 요즘 좋다고요. 태양광, 조선, 2차전지, 방산, 원자력 이렇게 했었고, 저는 근데 그 보면서 방자전? 이런 것도 <laughs> 생각해요. 방자전. <laughs> 방자전 안 웃겨? 방자전? 방자전. 역시 저는 방산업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방자전의 방산업의 방. 그리고 자는 제가 원래 연초부터 자율주행을 그렇게 얘기했죠. 자율주행의 자. 그리고 저는 뭐 전기전자, IT라 그러죠, 우리가 보통. 그래서 방자전. 저는 방자전 되게 좋아해요. 그 고인이 되신 김주혁 배우가 나오셨고, 그래서 저는 그 영화 보면서 와, 되게 새로운 시각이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봤던 영화인데요. 물론 19금이기 때문에 약간 야한 장면도 있지만 그거보다 그 방자가 주인공이 되는 스토리, 방자가 김주혁 배우였어요. 그리고 이몽룡이 유승범 배우, 그 춘향아가씨가 조여정, 뭐 이렇게 해서 재밌게 봤는데, 어쨌든 요즘 태조 이방원이 유행이고 뭐 저는 방자전 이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웃기자고 한 소리예요. 웃자고. 안 웃겨? 뭐야? <laughs> 야, 너 보해보다 너무 어색하잖아.
아,
억지로 웃는 것처럼 하던지.
아, 네. 그 둘 다 아닌.
둘 다 아니, 너무 애매한.
아, 너무.
너무 애매한.
아, 네.
자, 그래서 어쨌든 이따 다시 한번 시켜볼게. 오늘 또 셀트리온. 셀트리온이 제약바이오에서 진짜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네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저 정도 못 나가고 있는데, 일단 셀트리온 적삼병 크게 나왔습니다. 3일 연속 크게 상승을 했고요. 원자력의 두산에너빌리티 2.6%, 포스코케미칼 2차전지 5%. 그리고 오늘은 좀 시총 더 아래로 내려가서 6조대에 눈에 띄는 종목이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CJ제일제당이었습니다. CJ가 뭐 약자인지 알아? CJ제일제당에서 CJ가 제일제당의 약자야.
아, 진짜요?
우리나라의 대다수의 기업들의 영어 약자가 원래 영어 약자 이전에 그 기업의 이름이야. SK가 뭐 약자인지 알아? SK가 선경의 약자예요.
선,
원래 선경그룹이었어.
어,
선경그룹이 SK. LG가 뭔지 알아? LG? 럭키 금성의 약자야.
진짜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약자들이 원래는 다 그 그룹의 이름이었고, 제일제당의 약자가 CJ야.
어, 몰라.
그래서 CJ 제일제당. 음식료 업종이 8%가 올랐습니다. 8%가. 그래서 뭐 실적이 워낙 좋다고 나오면서 음식료 업종인 제일제당, CJ 제일제당 8% 올랐고요. 그 영향으로 오리온 같은 경우도 올랐네요. 오리온도 2.94% 올랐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 공부했고요. 그 다음은 거래대금. 거래대금 종목에서는 일단 삼성전자가 거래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데요. 뭐 또 6만원에서 좀 충돌이 있어서 늘어났던 것 같아서 반갑진 않은데, 어쨌든 삼성전자 6만원 이상에서 좀 안정을 찾길 바라고요. 포스코 케미칼이 오늘 5% 오르면서 한 3천억 정도 거래됐고요. 유니온 머터리얼, 그리고 이로운 같은 경우 이게 몸통이 900억밖에 안 되는데, 시가총액이 900억밖에 안 되는데 2,700억이 거래됐는데 14% 오른 거면 참 답답 싫었네요. 예전 같았으면 이런 것도 상한가 갔을 텐데. 오늘 항공우주는 좀 음성눈으로 깊게 나오면서 8% 하락하면서 거래가 좀 터졌고요. 그 정도입니다. 거래가 터진 종목들 중에 뭐 대단한 업종, 이 업종 좋네요 라기보다 뭐 이렇게 개별적으로 움직였던 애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상승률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상승률 상위 종목에서 종가까지 상승률 top 30이 7.24%면 그렇게 높지 않은 상승률이에요. 그래서 좀 약간 아쉬운 상승률. 상한가는 개별 종목 대동전자 한 종목이고요. 제노포커스는 이거 아침에 뭐 어디야, 하림인가 관련 재료 나왔었는데 또 뭐 아니라는 재료 나온 것 같던데 참 문제네요. 이거 보시면 아침에 실컷 하림 관련 인수 얘기 나오다가 장 마감하고 공시는 사실이 아니라고 공시했어요. 그러면 최초 기사 낸 대해서 이거 뭐 책임질 건지 참 답답시럽네요. 그래서 제가 재료 공부할 때 우리 삼박자 투자법 중에 재료 공부할 때 그 재료의 신뢰도 문제를 굉장히 강하게 말을 하는 거죠. 재료의 신뢰성. 공시는 100% 신뢰할 수 있죠. HTS 또는 뭐 재무제표, 다트 사이트 뭐 거의 100% 신뢰할 수 있는데 이런 기사들은 100%가 아니라는 게 문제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신문기사를 안 믿을 수도 없고 참 애매하죠. 상한가 종목 중에 뭐 제약바이오들, 뭐 HLB 제약도 12% 올랐고, 덴티움은 사실은 이게 오스템 임플란트가 횡령으로 거래 정지된 이후부터 저는 좀 관심을 많이 갖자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실제 이렇게 적용이 되죠. 그래서 재료라는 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남들이 모르는 거, 아까 전처럼 뭐 제노포커스가 하림에 인수된대, 물론 기사가 나와서 진짜 그 기사는 큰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어쨌든 사실이 아니래잖아요. 근데 사실인 거, 뭐 오스템 임플란트가 거래 정지가 됐었어요. 이미지가 좀 안 좋았죠. 그러면 그 반대급부로 덴티움 실적이 좋아질 거야. 이런 건 우리가 유추할 수 있고, 실제로 그게 사실로 밝혀지면서 실적이 더 좋아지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그래서 제가 재료 공부할 때 핵심은 미공개 정보, 알려지지 않은 정보보다 공개 정보, 알려진 정보에서 우리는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는 거고요. 오늘 top 30에 CJ제일제당이 들어와 있고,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 최근에 폐배터리 관련주로 움직임이 한번 나왔었고, 성일하이텍, 코스모화학, 에코프로 뭐 이런 종목들 앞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특히 성일하이텍 상장되고 지금 좀 조정받고 있는데 1조대에서 이렇게 조정받다가 한번 움직임이 나올 것 같으니까 관심 가져보세요. 성일하이텍. 오늘 요약하자면 지수는 와, 오늘 또 올랐어? 크게 오르진 않았지만 지수가 6월만 해도 맨날 떨어지네, 죽겠다. 7월 4일 이후에 한 일주일 동안은 안 떨어지는 게 어디야? 그리고 뭐 8월, 지금 7월 한 중순 말부터 8월 지금까지는 안 떨어지는 게 어디에서 와 이제 또 오르네? 그럼에도 불구하고라고 제가 표현 요즘 많이 하는데 뭐 이러이러한 안 좋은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르네? 이게 최근 지수에 대한 저희 생각이고요. 업종은 뭐 아까 제가 농담처럼 말했던 태조 이방원? 태종 이방원도 아니고 태조 이방원? 아무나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저희가 만들어낸 거예요. 방자전, 그리고 강남을 포함한 서울권 또 경기권에서 이렇게 비 피해가 많이 났다고 뭐 홍수 관련주들 움직임 나올까 하고 아침에 아마 들어가신 분들은 윗꼬리 또는 음선에 얻어 맞으셨을 텐데, 이렇게 재료라는 건 이게 하루짜리인지 일주일짜리인지 한 달짜리인지를 잘 보고 들어가셔야 된다. 이런 교훈이 있었던 하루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당시 어제 네 번째 줄까지 했으니까 오늘은 첫 번째 줄만 시작. 나는 10년 안에 100억 부자 될 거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세무사의 장중시황은 밸런스투자아카데미 텔레그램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화요일 10시 50분 현재 장중시황입니다. 거래소 마이너스 0.3%, 코스닥 마이너스 0.23%로 양시장 약한 조정 보이는 낮은 변동성의 오전입니다. 그동안 오름폭이 있어서 이 정도 음선 나오면 순간 출렁이며 하락 나올 만도 한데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는 거 보면 지수에 대한 불안감, 부담감은 많이 낮아진 상태입니다. 하지만 내려오는 60일선을 돌파했다고는 하지만 현재 위치는 여전히 단기 반등과 중장기 하락의 충돌 구간이라 언제라도 돌변할 수 있다는 양면적인 구간이라는 거 기억하셔야 하고요. 그래도 8월 말까지 잘 버티면 지난 7월 4일이 바닥이었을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지니 지수를 잘 지켜보면서 8월 한 달을 잘 보내야겠습니다. 거래소 지수 관련 대형주에서는 삼성전자가 잘 지키던 6만원을 살짝 깬 것이 가장 아쉬운 부분이며 가장 돋보이는 종목은 셀트리온 4% 상승하며 적삼병 만들어내네요. 2차전지 관련주들도 움직임이 나오는데 특히 포스코케미칼은 6%대 상승입니다. 10조 아래에서 가장 눈에 띄는 종목은 음식료주 대장주 CJ제일제당인데 10%가 상승합니다. 이 무거운 종목이 10% 오른다는 것은 지수에 대한 부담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것을 의미하겠네요. 잘 조정받던 SK바이오사이언스는 주주 제한 악재 나오면서 6% 하락하는 하루입니다. 코스닥 지수 조정받고 있는 하루이지만 셀트리온 그룹주를 포함해 HLB, 휴젤, ST팜 등 제약바이오주들이 그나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하루네요. 전체 종목 상승률에서는 아쉽게도 아직 상한가 없이 탑32 상승률 5%대입니다. 어제 애플페이 관련 한국정보통신이 올랐는데 이틀 연속 재료같이 선보이고 있는 가운데 덴티움, CJ제일제당 등 실적 호재 나온 종목들의 강세가 돋보이네요. 특히 덴티움은 오스템 임플란트 반사이익으로 계속 지켜볼 수밖에 없던 종목인데 결국 실적하고 연결이 되네요. 오늘 지수는 소강 상태, 업종은 제약바이오가 약간 주도, 개별주는 애플페이 등 정도로 정리합니다. 간밤에 비가 정말 많이 왔습니다. 예상치 못한 자연재해를 보면 두려운 생각뿐인데요. 어젯밤 비가 그러했네요. 오늘의 한줄평, 오늘도 무사히 모델 성공투자 화이팅!